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꼭 알고 있어야 하는 도로교통법, 새해가 되면서 바뀌는 것들이 많습니다. 도로교통법은 특히나 누구나 잘 숙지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올해부터는 과태료, 범칙금과 벌점 규정이 신설됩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월부터 바뀌는 도로교통법 위반, 네 가지 과태료 모르면 폭탄 맞습니다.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인적사항 제공 의무 위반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지금까지는 규정되어 있지 않았지만 앞으로는 범칙금 육만 원과 벌점 십오 점이 부과됩니다. 주정차된 차량 손괴에 대한 범칙금이 규정됩니다. 자전거, 개인형 이동장치, 손수레 등이 지나가다가 주정차된 차량을 망가뜨릴 경우 피해자에게 성명, 전화번호, 주소 등 인적사항을 제공해야 하는 법이 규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사고가 발생했을 시 범칙금은 부과되지 않고 형사처분만 가능했었습니다. 불합리함을 개선하고자 자전거, 개인이동장치 등 운전자가 주정차된 차량에 손상을 입힐 경우 인적사항 제공을 의무화합니다. 이를 위반 시 범칙금 육만 원과 벌점 십오 점이 부과됩니다. 두 번째는 이십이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도로교통법입니다. 우회전 규정이 강화됩니다. 교차로 차량 우회전 시 일시정지가 일월 이십이일부터 전국적으로 시행되고 개정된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장이 우회전 전용 신호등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전방 차량 신호가 적색일 경우 운전자는 보행자의 통행 유무와 상관없이 반드시 정지해야 합니다. 정지한 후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거나 건너려는 보행자가 있을 경우에는 통행이 종료될 때까지 정지해야 합니다. 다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서행하면서 우회전 가능합니다. 이를 어길 시 범칙금 육만 원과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 전방 차량 신호가 적색일 때, 보행자가 길을 건너려 할 때 모두 먼저 정지하는 것이 의무화됩니다. 전방 차량 신호가 녹색인 경우에는 보행자가 통행하지 않을 때 서행하면서 우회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회전 신호등이 설치될 수 있는데요. 일 년 동안 세 건 이상 우회전 교통사고가 발생한 곳이나 대각선 횡단보도가 있는 곳, 보행자와 우회전 차량 간 사고가 빈번한 곳 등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우회전 신호등이 설치된 곳에서는 비보호 우회전이 불가하고 오른쪽 화살표 등이 켜졌을 때만 지나갈 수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시행 중인 규정인데요. 차로를 따라 통행하지 않은 운전자에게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차선을 밟고 주행한다던가 차선을 벗어나서 도로의 가장자리를 통행하는 등 운전자의 차로 통행 의무를 위반 시 범칙금 삼만 원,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 차선 두 개를 동시에 차지해서 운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차선을 물고 주행하는 것을 차로 통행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간주하여 범칙금과 벌점이 부과되니 운전 시 꼭 조심하세요. 마지막은 고속도로 운전 시 조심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고속도로 일 차선은 추월 차선입니다. 버스 전용 차선을 제외한 일 차로가 추월 차선입니다. 반드시 앞차의 왼쪽 차로를 이용해서 추월한 후 주행차로로 다시 복귀해야 합니다. 앞지르기를 한 후 주행차로로 복귀하지 않고 계속 주행하면 앞지르기 위반 단속 대상입니다. 기존에는 범칙금이 부과됐었는데요. 이십삼 년부터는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으로 변경됐습니다. 위반 시 승용차 과태료 칠만 원, 벌점 십 점, 승합차 과태료 팔만 원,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 오늘은 일월부터 바뀌는 과태료, 범칙금, 벌점 네 가지 도로교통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미 시행 중인 것도 있고 앞으로 시행될 것도 있으니 꼭 기억하셔서 안전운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